안녕하세요, 화이트샤크입니다. 지금 시간은 12시 54분이고요. 밤성 경남 아너스빌이네요. 두 번째 콜 완료하고 찍고 있습니다. 사실 첫 번째 콜을 신포에서 산곡동 콜이라서 분당 1,000원 이상이 잡았는데요. 예상시간 20분 떴었습니다. 아무튼 그렇게 잡았었던 콜인데 중간에 주안 아르띠에를 거치고 목적지를 변경해가지고 35분 걸리고 28,000원, 그러니까 분당 1,000원도 안 되게 잡혔죠. 이런 거는 예측할 수 없는 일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카카오 시스템상 맞춤 아닌 이상은 짧은 경유, 시간만 잡아먹죠. 그런 경유, 시내 발이 거치는 경유들은 시간만 잡아먹고 키로수는 늘지 않기 때문에 요금이 별로 안 붙습니다. 아무튼 그렇게 된 상황이었습니다. 합정 쪽으로 가겠습니다. 주말에는 분당 1,000원 근처 나오면은 잡아야죠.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웬만하면 분당 1,000% 이상으로 잡았는데 오늘은 좀 단가들이 영 아니올시다입니다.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5콜 같은 3콜 탔습니다. 지금도 경유였습니다. 근데 지금은 고객님한테도 설명드렸는데 사실 계양을 들렸다고 왔거든요. 계양 그쪽에서 들리려면은 일산 방향으로 갔다가 옆으로 가는 게 제일 빠르죠. 그렇게 갔다가 찍고 오다 보니까 계양 거쳤을 때 33,000원 정도 됐었고요. 지금 최종 결제 금액이 32,800포인트, 그러니까 12,000포인트 높죠. 15,000원이 더 높게 나와가지고 요금에 의아해 하셔가지고 설명드렸습니다. 말 그대로 여기서 짧은 길에 가다가 도중에 샛길로 빠져서 가는 거는 시간상으로도 한 10분 걸리지만, 신호 때문에 10분 걸리지만 그거는 키로수는 별로 안 늘어나서 얼마 안 붙지만, 지금 같은 경우에는 키로수 자체가 조금 많이 오버돼 가지고 그렇게 됐다 하니까 납득을 하시네요.
그리고 요즘 느끼지만 어제 입금권도 좀 애매한 게 있었죠. 사람들이 다 현금을 뭐 일부러 보는 건 아닌데 이체할 때 옆에서 슬며시 보지 않습니까? 비밀번호는 당연히 안 보는데요. 다 잔액들이 부족합니다. 방금 분도 계좌에 3만 얼마밖에 없어가지고 결제 실패로 떴다고. 저희랑은 상관없죠. 잔액들이 다들 부족합니다. 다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안전운전 하십시오. 괜찮은 콜은 다 놓치네요. 정황도 놓쳤습니다. 지금 시간은 3시 8분이고요. 오지에서는 항상 고민되죠. 저기 앞에 방향에서 타면은 검사 방향 버스가 841번 있고요. 저기 앞쪽에서는 60번이 조금 빨리 있습니다. 둘 다 4시 한 20분쯤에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참 오지죠. 예비군 훈련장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한 2.12km 걸어가야 북변역이죠. 북변역에서도 콜이 종종 뜨긴 하는데요. 워낙 랜덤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일단 앞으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어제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온도가 18도, 17도 뭐 이렇게 되면은 좀 선선하죠. 좀 춥기도 하고요. 가만히 있으면. 지금 현재 18도입니다. 규모가 커가지고 보니까 커피숍이네요. 기네스북에도 등재가 됐다고 합니다. 포지티브 스페이스. 좀 생뚱맞은 데 있긴 하네요. 가장 큰 걸로 기네스북에 등재됐다고 하네요. 여기 말고도 또 특이한 데가 김포에 오픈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뭐 유튜브에서 본 것 같습니다. 아까 전에 저기 말고 자투라라고 거기도 크게 오픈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사우로 걸어갈라다가 헛고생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기다리겠습니다.
고촌에서 아쉬운 콜이 있었는데 일단 발산 와서 아쉬운 대로 원미콜 잡았습니다. 원미고등학교가 어딘가 했더니 신중동하고 가까웠습니다. 이쪽에 있겠습니다. 아, 아깝게 놓쳤습니다. 23-2번 타고 부천시청역에 내리면 연수콜을 놓쳤네요. 2만 포에 떴는데 안 잡았다가 24,000포 됐는데 눌렀는데 근처 기사님이 바로 잡으신 것 같습니다. 이 시간에는 이동하면은 콜이 뜨고 막 그래서 일부러 버스를 안 탔더니 또 부천시청역에서 콜이 뜨네요. 용현콜이 떴습니다. 제휴에 12,000포인트인데 확인해보니까 또 12,000포인트를 적용시킨 제휴콜입니다. 24,000포인트죠. 아쉬운 콜들 캡처도 못하고 놓쳤는데 신반포 떠가지고 잡았습니다. 왠지 아까 전에 EV9 사장님 같은데요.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역시나 아까 전에 그 사장님이 맞고요. 와, 바로 옆에 여기 있습니다. 좋은 데 사시네요. 아침에는 늘 선택지가 아쉽죠. 아까 전에 신중동에 있을 때 부천시청 상동에선 만수콜이 떴고요. 부천시청에서는 연수콜이 떴었습니다. 늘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계양콜은 떴었는데 12,000포 때 떴다가 16,000포 올리긴 했었는데 별로 잡기가 싫어가지고 그래서 아까 신반포로 왔었네요. 늘 선택지입니다. 그리고 아까 좀 전에서 신사 쪽으로 갔었으면은 부평콜을 운 좋으면 잡았겠죠. 근데 놓쳤습니다. 여기서 잘 있어 보겠습니다. 배곧콜을 잡았네요. 오늘은 이쪽 편에서 뜰 것 같아가지고 멀리 안 가고 여기 대기하길 잘했네요. 배곧으로 가겠습니다. 이태원을 자주 오긴 하지만 이태원에서 실패할 때도 있긴 하죠. 복불복입니다. 럭키 세븐 콜 완료했습니다. 32분 만에 안전하게 왔고요. 지금 시간은 8시 20분이네요. 집에 가면은 한 9시 한 3, 40분 될 것 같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, 사장님들.